나흘 전 국가와 국민을 위해 봉사하겠다고 엄숙히 선서했습니다. 정부의 책무도 이와 다르지 않습니다. 고 박원순 시장의 성추행 혐의가 세상에 드러난 지 열흘이 넘었습니다. 열흘 동안 책임 있는 국가기관이 피해자 보호와 진실규명을 위해 행한 실질적인 조치는 무엇입니까? 서울시는 성추행 묵인, 은폐, 방조로 조사받아야 할 주체임에도 책임 면피용 민간 합동조사단 구성을 발표하며 소모적 논란만 키웠습니다. 게다가 피해자의 기자회견 연기를 제안한 여성가족 정책실장이 조사단 구성을 주도하며 더 큰 불신을 초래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서울시 및 시 산하기관에서 최근 삼 년 육 개월간 총 사십이 건의 내부 성폭력이, 성폭력 사건이 발생하였고, 최근 총선 하루 전날 박 전 시장 비서실 직원 간 성폭행 사건도 서울시가 조직적 은폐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서울시가 조사단 구성을 언급할 자격이나 있는지 국민들은 의심하고 있습니다. 경찰은 기각될 것이 충분히 예상되는 부실영장, 즉 변사 경위에 한정하고 공무상 비밀 누설을 제외한 것입니다. 이것으로 여러 혐의를 풀 결정적 단서인 박 시장의 휴대전화 세 대도 확보하지 못했습니다. 청문회를 앞둔 경찰청장 후보자는 박 시장 관련 허위사실 유포에 대해서는 철저한 수사를 약속하면서도 성추행 의혹에 대해서는 더 이상 조사가 어렵다며 사실상 수사 의지가 없음을 고백했습니다. 또한 이번 사건의 핵심 의혹 중 하나인 피소 사실 누설에 일차적 책임이 있지만 이에 대해 이런 방구 말이 없습니다. 여성가족부는 존재 이유를 스스로 부정하고 있습니다. 정부 조직법상 여성의 권익 증진 등에 관한 사무를 관장하며 성폭력 예방 및 피해자 보호가 주요 업무로 명시되어 있지만 사건 발생 일주일이 지나 장관 주재 첫 긴급 회의를 열고는 책임을 통감한다는 무미건조한 입장을 내놓은 것이 전부입니다. 그런데 민주당은 국회 여성가족위를 폐지하고 문화체육관광위와 통합하자고 하는데 이는 본말 전도입니다. 민주당은 일찌감치 당 차원의 진상조사는 어렵다며 책임을 회피했고, 나아가 내년 재보궐선거에서 멋진 후보를 통해 책임지는 모습을 보여드려야 한다며 선거지상주의에 매몰되어 피해자 보호는 뒷짐만 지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사회 특권층에서 일어난 사건의 진실을 규명하지 못하면 정의로운 사회를 말할 수 없다며 시효가 끝난 사건도 사실 여부를 가리라던 단호한 모습과는 정반대로 침묵으로 일관하며 모순된 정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흘 전 국가와 국민을 위해 봉사하겠다고 엄숙히 선서했습니다. 정부의 책무도 이와 다르지 않습니다. 하지만 책임 있는 국가기관의 직무유기로 피해자의 고통의 시간은 길어지고 있습니다. 피해자가 외친 공정하고 평등한 법의 보호는 묵살되고 있습니다. 또한 이는 말하지 않는 수많은 성범죄 피해자들에게 용기를 낼 수 있는 기회마저 빼앗아 갈 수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권력과 정치의 위력이 아무리, 아무리 대단하다고 해도 시비의 기준이 내 편일 수는 없습니다. 지독한 고통의 시간을 보내고 있는 국민을 위해 신속한 진상규명 및 관련 의혹에 대한 철저한 수사를 다시 한번 강력히 촉구합니다.